Yes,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오늘 화면을 보시면은 저희 에이엔지 클럽의 킬러님, 리퍼님이 좀 도와주실 건데 조합을 보시면은 바로 전설, 전설 삼 대장 잼그랩, 아래쪽에 보시는 바위 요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고요. 저도 이 조합이 좋은지 한 번도 이렇게 해본 적은 없어서 저도 개인적으로 좀 궁금하긴 한데 리퍼님과 킬러님이 실력자이기 때문에 한번 믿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brawl stars! 오케이, 상대편 레온 있네요. 한국분. 오케이. 아, 다 근데 지금 문제가 다 물몸이라서 gem을 hold할 인원이 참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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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시를 제가 잘라야겠는데, 이쪽에 제시, 이쪽에 제시. 이거 그냥 auto aim으로 잡아도 nice. 어, 왜 방, nice. 지렸다리. 궁극기를 하단 쪽에 쓰고 어차피 gem grab은 스파이크가 좀 하면 될 것 같으니까 피를 채우고 궁극기를 써서 대기하겠습니다. 아쪽으로 다 빠진 것 같은데? 이거 잡아주고 이게 아, nice. 이동 속도가 빨라가지고 지금 엘프리모 죽방이 안 들어왔거든요? 야, 아래쪽으로 빠졌나? 야, 궁 쓴 것처럼 보이는데 레온, 레온 어디 갔죠? 레온 아래쪽으로 빠졌나? 레온 어디 갔지? 제가 레온을 좀 잡아줘야 될 것 같... Nice. 지렸고 레온 nice. 궁 쓰고 바로 inside. 엘프리모 잡았나요? 엘프리모 숨은 것 같은데 어딘가에? Nice. 대기 대기 대기. 엘프리모 어디 갔죠? Countdown countdown. 예상 지렸고 nice. 궁 풀렸죠? 못 들어옵니다. 야, 효율 지리는데? 맵이 이래서 그런가? 엘프리모 어디 갔냐? 엘프리모 아래쪽 아래쪽 막, 제가 막아주면은 딜이 아파서 후! 클래스! 아, 이거 근데 캐릭을 떠나서 저희 편분들이 너무 잘해요. 오케이. 아니, 패, 긴급 서버 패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일단 좀 쏴주고 대기. 한 명 잡은 것 같은데 방금? 상대편들 레온. 이제 까마귀 살려야 됩니다. 까마귀 살려야 돼. 까마귀 대기. 까마귀는 이렇게 한 방만 때려도 대기 대기 대기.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잠깐만, 이거 위쪽에 잡아줘. 아니, 방금 전에 뭐야? 데미지가 안 들어갔다고요? 내가 선택에 타지 않았어? 이게 말이 돼? 아, 이거 지금 셸리 같은 애들을 상대하기가 좀 까다롭구만. 자, 궁기를 쓰고 그냥 센터 날랐고 저기 좀 까다로운데 잡았죠. 빵! 빵! 한 발. 아싸, 잡고 죽었어요. 이러면은 크로우가 gem을 먹고 빠짐. 어? 아, 상대편 레온이 잘한다. 아씨, 골치 아픈데? 안돼 안돼 안돼. 아, 예상해 쐈는데. 아, 레온이 지금 암살자 역할을 진짜 제대로 해주고 있어서 좀 까다롭네요. 아, 우리 편 gem hold할 애가 없어 지금. 아씨. 오 대기. 레온 잡아야 되는데. 아, 참, 잡아줬고 궁극기를 그냥 쓰고 크로우 조심해야 되는데.
지금 어딘가에 있을 거거든요. 얘 궁극기 썼네요 지금 보니까. 아, 잡을 수 있었는데 딸핀데. 아씨. 레온 지렸고 잡아줬고요. 얘 지금 궁 쓰면은 저희도 지금 다 순삭이라서. 레온이 지금 들고 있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레온이 분명히 아, 안 들어오네요. 궁극기가 지금 안 찼는지 지금 안 들어왔는데. 잡았죠. 이거 둘 다 잡았을 것 같거든요. 궁극기 쓰고 레온 압박하겠습니다. 저 지금 조금만 홀드하면 돼서. 대기 대기 대기. 어, 궁극기 때문에 어리둥절. 나이스. 이거 잡았죠. 하나. 대기 대기 대기. 잡았고 발견했어요 방금. 예, 크로우 까마귀 까마귀 까마귀. 나이스. 센스 있는 플레이. 레온 잡았죠 지금. 나이스. 한 마리라도 이거 죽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됐죠 이거. 됐어 됐어 됐지. 우! 와, 진짜 아슬아슬했네요. 어, 애들 잘해. 오케이, 요번에는 제가 크로우로, 그리고 킬러님이 레온으로. 솔직히 말해서 크로우가 저에게 좀 더 잘 맞아요. 저는 원거리 캐릭터를 좋아해서. 짤, 짤. 아, 니타 있네. 이거 난리 났다 이거. 지금 짤짤이 캐릭터를 좋아해서 이거 쏘겠죠? 피해주는 센스. 이렇게 붙어도 될 것 같은데. 한 대. 니타 좀 잘한다. 짤, 짤. 이쪽에 니타. 오케이, 확인. 딸피로 살고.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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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상대편도 까마귀가 있어서 지금 잡을, 잡을 수 있지 않나 얘? 아, 저 딸피가 저게 저게? 아, 이러면 대기 위험한데. 니타가 센터로 들어오나? 까마귀도 잘하네 상대편? 지금 보니까 까다로운데요 이거. 어떻게 뚫어야 되지 지금? 상대편이 지금 완벽한 지금. 아, 이거 아픈데? 잠깐만 잠깐만. 나 못 잡는데 이거 팸 일 대일로 못 잡거든요 이거. 아, 위험하네. 일곱 개. 이거 못 잡아 이거. 아, 이거 막 개세요 지금. 그 니타가 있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팸 근접해서 못, 못 이깁니다. 좀 맞아줄 애가 좀 필요한데 조합이 너무 빡세다. 못 이기겠는데 이거? 아이, 잡자. 에이, 모르겠다 씨. 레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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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온. 제발 제발 니타만 잡으면 될 것 같아. 니타만 니타만 니타만. 상대편이 팸 하나만 있으면 굉장히 말리네요. 이거 지금 해보니까 안 좋아. 아, 상대편이 육백 점대였네. 아, 잘하기도 했고 조합 자체가 진짜 완전히 하드코어한 조합이라서 저희가 못 이깁니다. 지금 저희는 약간 좀 예능 조합이고 빡센데요. 오케이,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엘프리모, 셸리. 아, 이거 팸 있으면은 빡센데. 몸 좋은 애가 지금 두 명이나 있어서 좀 화력을 긁어야 되는데 엘프리모 이거 센터로 바로 들어오나? 사이드로 두 명 다 빠졌네요. 이러면은 그냥 팸을 대놓고 압박을 좀 하고. 대기 이거 잡았죠 이거? 대기하고. 이것도 지금 스타파워 있어서 살았어 나 방금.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잡아주고 셸리 잡아주고. 이게 안 맞아? 한 발, 한 발. 셸리 여기 어디 있는데 위쪽에 있... 셸리 nice nice nice. 들어가면 안 돼 지금. 지금 저 뭐죠? 엘프리모 대기 대기 대기. 이걸 gem을 먹으러 들어오네? 이거 이걸 gem을 왜 먹으러 들어오네? 이거 그래서 바로 잡죠 이거 그냥. 다이렉트 붙어서 나이스 잘라주고 센터 먹은 이후에 셸리 진입 못하게 막아주고 엘프리모 한 대라도 때려주고. 왜냐면 저렇게 때리면은 이동 경로를 저희가 파악, 파악할 수가 있어서 확실히 수월합니다. 대기 이쪽 벽 걸쳐서 한 대만 더 때려라. 한 대만 더 때려라. 나이스 대기 대기. 아, 엘프리모가 들어왔네. 어, 잘렸나요? 이거 왜 잘렸지? 어, 오케이 나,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왜 왜 왜 왜 왜 왜 잡혔고. 어, 얘 왜 들어왔지 팸? 셸리가 잡혔죠 지금. 와 빡세다 이거. 대기 대기. 여기 지금 궁기 쓸 것 같은데. 엘프리모 조심 엘프리모 조심. 이거 오토로 그냥 잡아도 나이스. 아 못 잡겠다 이거. 아 그냥 궁 써서 이거 막아야 돼요. 제가 죽더라도 이거 막아야 돼. 무빙 지렸고 잡을 수 있고요. 아 못 잡나? 나이스 잡혔고요. 도구로, 도구로 잡혔어 지금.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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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뜨자 이거. 나이스 잡아주고 대기 팸. 아 예능 조합으로 하기 힘들다 이거 진짜. 대기 엘프리모 엘프리모 엘프리모. 상대편이 엘프리모도 있는데 셸리까지 있어서 투근접이라 저희 원거리잖아요. 뭐 레온이 초근접이긴 하지만. 자 이렇게 승리. 클래스. 오케이 형님들 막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편인 엘프리모 데릴이 있어? 감히? 투근접의 포코 이거 그냥 힘으로 막 엄청 밀어붙이겠네요. 대기해주고. 와 데릴한테 썰렸어. 이거 저 독, 독 때문에 죽죠? 예, 독 죽습니다. 이거는 무시하고 에모 세 방 채운 다음에 그냥 붙어서 원, 투, 쓰리 궁기 한번 빼고. 오케이 나이스. 데릴 데릴 가 때릴 가 때릴. 아 죽었다 이거. 데릴 센스 좋은데요? 구를 때 딱딱 아는데? 원래 저렇게 함부로 안 구르는데 초보자들은 구르는 법을 아는 듯한 그런 느낌. 이렇게 뺐고 이거는 포코 잡아주면은 나이스. 이렇게 한 대 맞추면은 데릴이 어디 있는지 지금 위치 파악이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막 순간 폭딜을 안 해도 됩니다. 이거는 짤짤이로 딱 잡혔고요. 하나 맞으면 아프니까 빼주고 엘프리모는 저 두 명한테 맡기고 제가 나머지를 좀 커버하는 걸로. 피를 채운 이후 이거 데릴 구른다 이거. 구른다. 와 데미지 감소 지린다 근데 진짜. 잠깐만 보석 안 뺏겼죠 지금. 엘프리모 지금 저기 있는데 레온 나와야 돼 일단. 레온 나와야 되고 위치 파악해주고. 어 데릴 이상한 데 굴렀고. <laughs> 어? 화력 개센데 이거? 잠깐만 그냥 뛰죠 그냥. 어쩔 수 없네. 잡을 수 있나? 잡을 수 나이스 잡았다 이거 맞았죠? 오케이 잡았고. 피 사 나왔어. 와씨 미쳤다리.
Nice countdown. 와, 진짜 이거 아사 또, 또 구른다 이거. 불러주고 데미지가 확실히 안 들어오네. 근데 <laughs> 대릴이 진짜 구리긴 하네. 여기 있죠? 엘프리모 한 대 맞췄고, 이렇게 한 대 맞추면은 위치가 노출이 돼서 확실히 쉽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찐막도 승리! 클래스! 오케이, 이렇게 오늘 전설 삼 대장 플레이를 좀 보여드렸습니다. 아마 한두 달 안에 신캐릭터가 등장을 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전설이 레온이 등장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초희귀나 아니면 신화, 영웅 요 셋 등급 중에 하나의 신캐릭터가 좀 나올 것 같은데, 전설은 제가 봤을 때 백 퍼센트 안 나올 것 같고 아마 그 다음에 신캐가 나오고 그 다음 신캐에서 아마 전설이 등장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좀 예측을 해보고, 전설에 관해서 궁금증이 있다면 유튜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을 보고 답변 친절하게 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brawler들 감사합니다. 피스.